네, 안녕하세요. 그게 잘 보지는 못했습니다. 네. 이분은 어찌됐든 간에 사주상 기운으로 봤을 때 머리도 있고 재주도 있고 입으로 어느 정도 입담도 있는 형국이라 이 사람은 머리가 항상 깨어있는 사람이에요. 어떤 거가 나와도 신박하게 신박하게 신박하게. 근데 지금 이분의 운때나 이 나라 경제를 봤을 때 되게 잘 맞아 떨어지는 게, 사람들이 TV를 본다든지 뭐를 되면 지금 속 시끄러워요. 보기도 싫어요. 짜증나요. 막 이러고 있는데 그냥 이분을 봤을 때 웃고 지나갈 수 있고 아무 생각을 안 하고 할 수 있는 이런 캐릭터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같이 이렇게 마음이 복잡하고 심정이 복잡할 때는 단순 무식한 게 더 빨라요. 캐릭터를 잡아도. 분명히 이분도 그런 생각을 해갖고 지금 이 시기가 되게 잘 맞아 떨어져서 되게 많이 커질 수도 있는 사주팔자예요. 그래서 나쁘지는 않다고 봐요. 대체적으로 그렇지는 않겠지만 근데 따라한다고 무조건 100%는 아니에요. 사람들도 다 차이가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해도 상관이 없고 어떤 사람은 하면 안 좋고 이런 분들이 있는 반면에 이렇게 신의 기운이 있는 분들이 움직이면 그게 별로 좋지는 않죠. 없던 조상이나 없던 신명이 자꾸만 와서 들썩거린다든지 꿈자리로 자꾸만 나온다든지, 그게 이제 신의 바람이 부는 형국이라 괜히 어줍잖게 있는 실타래를 풀어줄 필요는 없는 거예요. 내가 굳이 할 거 아니면. 근데 이런 종교적인 거는 웬만하면 건드리지 말아야 돼요. 특히나 교회나 성당이나 스님이나 이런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예수님, 뭐 성모 마리아, 부처님, 이 분들은 조상 위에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건드려도 상관이 없지만 무당이나 이렇게 무속인 같은 경우에는 내 조상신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자꾸만 들썩거려요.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일반 사람인데 조상에서 들어오면 귀신이에요. 이분들이 들어와서 내가 무당이 됐어. 그럼 신격화야. 그러면 안 만들고 싶겠어? 내가 신의 기운이 있는데 이렇게 한다고 치면 몸이 아프다든지 꿈에서 자꾸만 안 좋은 꿈을 꾼다든지 현몽이라고 해서 내가 일어날 일들을 자꾸만 꾼다든지 이런 경우가 생기니까 웬만하시면 안 하시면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분 사주도 이 신명이 좀 있는 사주라 그래서 이분도 연예인 옛날로 보면 딴따라로 빠진 사주인데 이거를 자꾸만 건드렸을 때 목사님 딸도 굿하고 목사님 딸도 무당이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웬만하면 이분은 안 건드시고 하셔야 돼요. 이제는 인지도가 쌓이고 쌓이면서 내 사람이다 아니면 밀어내야 되는 사람이다 이런 것들의 판단으로 인해서도 사람의 입설도 탈 수도 있고 사람한테 그냥 듣기 좋으라고 하는 말들은 잘 못하실 거예요. 바른 말을 하시고 뭐가 되기 때문에 사람들로 인해서 그게 또 언쟁이 될 수도 있고 그걸로 인해서 공격을 당하고 뭐가 돼도 찍히면 내려가게 돼 있어요. 흠을 한번 잡아버리면 누구나 방송국이나 언론이나 이런 데서 한번 쭉 찍어 놓으면 내려갈 수밖에 없으니까 입으로 하는 내 행동들이나 조심하셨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는 조금 이루신 것도 있고 재밌는 것도 만드셨잖아요. 이제 봉사 쪽으로 뭐 어르신들, 뭐 고아원 이런데 할 수 있는 컨텐츠를 좀 만들어서 웃음과 재미와 감동이 있는 거를 좀 만들어서 같이 해봤으면 훨씬 좋지 않을까, 그거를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더 승승장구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삼재의 판란이 끝나서 올해부터 이제는 사주가 참 좋아지는 사주기 때문에, 근데 항상 좋은 것만 들어오지는 않아요. 요럴 때 벼도 잘 익으면 머리를 숙이는 것처럼 조금만 차분해지시면 크게 나빠지는 거는 없으니까 더 승승장구 하시고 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보듬는 무당 한성당 홍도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